씨피이병 허지훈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그러면 도와줄 수가 없어. 너처럼 그렇게 느리게 말을 하면 도와줄 수가 없어. 무슨 말인지 알지?
예, 알겠습니다.
어? 통신보안 씨피병장 유태정입니다. 딱 신속 명확 정확하게 알았어?
예, 알겠습니다.
아니야, 모르는 것 같은데? 손 대. 손 대, 손, 손 대, 손. 올려. 몇 대 맞을래?
예, 저 한 대만 맞겠습니다.
충분해? 그걸로 될 것 같아?
예, 충분합니다.
알았어.
아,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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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 또 온다, 전화 또 온다.
통신보안 십이병 허지훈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내가 한마디만 할게요. 잘 들으세요. 지금 중대 발표합니다.
뭐야 지금?
내가 폭탄을 가지고 있는데 한강 다리를 폭파하겠습니다.
아저씨, 여기 장난전하는 데 아니에요.
나 진짜 거짓말하는 거 아닌데.
기상, 기상.